안녕하세요. 우리는 시흥시 배곧에 살고 있는 힘찬이,
꿈찬이입니다. 저희는 배곧동에 거주하는 청소년입니다. 저희와 같은 배곧 지역의 청소년을 위한 공간이 있을까요? 우선 와이파이는 빵빵했으면 좋겠고, 다양한 놀거리들과 청소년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또 악기 연습도 하고 춤도 출 수 있으면서 가끔씩은 머리를 식힐 만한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유튜버가 꿈이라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장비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동생이 초등학생인데 같이 와서 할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.
저희가 원하는 문화의 집 있나요?
이렇게 배곧1 청소년문화의 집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떤가요? 힘찬이와 꿈찬이가 찾는 바로 그 문집인가요?
네, 맞아요. 이런 곳을 찾고 있었어요. 앞으로 자주 놀러 올래요. 별도로 예약하고 와야 하나요?
아닙니다. 프로그램의 경우에는 사전 모집 기간에 신청해야 하지만 자치활동실의 경우에는 자유롭게 놀러 올 수 있어요.
그럼 프로그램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?
배곧1 청소년문화의 집으로 검색하시면 블로그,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 등 다양한 SNS가 있답니다. 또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전화로 문의주세요. 지금까지 배곧1 청소년문화의 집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배곧1 청소년 문화의 집으로 오세요.